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오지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오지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을 사람은 뛰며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오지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오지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오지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오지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박수 한번 쳐주겠습니다. 자, 찬송가 126장. 찬송가 126장 함께 불러줘야 돼요.
126장이요?
125장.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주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잘했어요. 잘하네요. 오픈해 전에.
또 있어요. 또 있어요. 크게 큰 소리로. 자,
천사가 이르되 두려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보여에 놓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높은 곳에서는
지극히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박수로 영광 돌립니다.